게임 접히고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의 유행 신청섭의 유행 너도 나도 창극컵을 시작하네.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창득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뭐야 이거 고백 노래야?
사탕의 혈육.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아 뭐야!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애옹애옹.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이부도 해줘서 감사하다는 뜻.
어 뭐야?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창드컵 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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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이런 거 캡처해놨는데?
내가 보내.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아 이거 나중에 한 번 더 캡처해둘게요.
창드컵 안에도 방송도 구경해.
이 편까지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뭐야?
채경님, 행복한 하루 되세요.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어, 뭐야? 어 뭐야?
달콤한 사탕의 혈육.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푹 빠져버렸나봐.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내가 본다.
어. <laughs>
잔액이 부족합니다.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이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사랑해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내가 보내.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이 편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아 어떡해 눈물 나.
달콤한 사탕의 혈육. 달콤한 사랑의 혈육.
아 어떡해 너무 고마워요. 아, 아 너무 고마워요.
이거 보내려고 세 시간을 기다렸어요.
아 진짜 진짜 고마워요. 어.
달콤한 사탕의 혈육.
아니 아 어떡해.
이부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니 사실 어, 아니
채경아 사랑해.
어, 어, 나도 한 번 더 듣자. 고마워, 진짜로.
이부 해줘서 정말 고맙다. 채경아 항상 힘내라. 내 사팔뜨기 보고 참 많이 웃었다. 항상 행복해야 한다.
시작하네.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너희들이 행복해야지. 고마워.
사탕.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로 고마워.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내가 보내?
창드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사탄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채경아 사랑한다.
달콤한 사탕의 혈육해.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아니 이런 이벤트를 생각을 못했지.
같이 즐겨줘서 감사해요.
아니 상상도 못했지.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달콤한 사탕의 혈육.
창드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이부 해줘서 고맙습니다.
어, 나야말로 고마워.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아, 여긴 하트를 못 다네.
아이고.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탕의
내가 주민번호가 바뀌어가지고 못 따라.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어, 진짜 고마워. 근데 진짜로 고마워. 아니, 아니 솔직하게 치즈밖에 안 쓸 텐데 푸네 어려울 텐데 푸네.
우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방송 화이팅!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달콤한 채경의 혈육인가 아닌가 아닌가 맞는가 봐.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일 편부터 재밌게 봐줘서 감사해요.
누가 보느냐, 내가 보네.
아 진짜.
이부 즐겨줘서 고마워요. 사랑해 사랑해.
아니 근데 진짜로 자기 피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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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너도 너도 창극컵을 시작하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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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천사백사십사 세 매콤달콤 너를 꼴받게 하는 여자 류채경이라고 해.
툰에서 친구도 달았어.
스타게이저 이기생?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스타게이저 이기생 노조의 현장이라고 해.
오늘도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진짜로 너무 고마워요.
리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음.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후원해서
아 나 근데 계속 눈물 나올 것 같아. 어떡해.
리브의 툰에 너무 어렵다.
아니 툰에 툰에 더 어려울 텐데.
달콤한 요정의 혈육 류채경.
창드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끔찍한 사탕의
투네이션 결제 창팝으로 청회봉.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이편해주셔서 고마워요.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달콤한 사팔투기의 혈육.
아.
사랑해요.
한 번 더.
구독도 눌렀어. 씨지지 구독도 눌렀어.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달콤한 사탕의 혈육. 지각생의 사탕을 받아주세요.
빠져버렸나봐.
아, 너무 고마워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달콤한 사탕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사탕을 사랑해.
이 사랑받는 사람들.
후원해서 하트는 마음으로 달았어. 팔로우도 눌렀어.
고마워. 아 진짜로 진짜로 고마워. 아
사탕의 혈육.
진짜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아.
리보이 드디어 투네 가입 성공. 나도 던진다. 사랑해.
고마워. 아니.
사탕에 설탕도 뿌렸어.
아니. 아니, 토네이션.
창드컵 안에도 방송 구경하러 올게요. 류채경 화이팅.
<laughs> 고마워. 아...
창드컵 즐겨주셔서 고마워요. 팔로우 했어요.
진짜 고마워. 아. 아. 얘라.
어, 근데 잘 생각해보니 저 눈물도 정제하면 유채연.
눈 찔러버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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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진짜 어떡하지? 약간 눈물이 잘 안 멈춰요. 어떻게 눈물 버튼 눌렀나봐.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류채경, 너는 T야. 이렇게 감성적이지 않아. 어.
잔액이 부족합니다.
아.
아오 감동 파괴는 뭐야?
아, 도네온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 도네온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아, 아니, 이 이벤트를 받아버렸어요. 이벤, 이벤트를 상상, 상상, 상상을 못했는데, 이, 이벤트를 받아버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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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고마워요.
착한 류채경을 울린 거나 리선족 이선족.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그림 후원, 제가 그림 후원은 캡처해가지고
아, 끔찍해라 리선족.
캡처해가지고 그 저장해놓거든요. 저장해놓기 때문에 잠깐 캡처 좀 잠깐 해둘게요. 잠깐만요. 저장해놓는 걸 좋아해서. 너무 고마워요.
이 년 전부터 유튜브 구독해서 보고 있어요. 창팝으로 생방 처음 보네요. 감사합니다.
어, 계속 유튜브 봐줘서 고마워. 열심히 할게. <laughs> 잠깐만, 방금 뭐야? <laughs> 왜 같이 울어? <laughs> 왜 같이 울어? 아, 너무, 너무너무 이런 이벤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제 다시, 자, 다시 돌아가서 <laughs> 조금 진정하고 다시 돌아가서 이런 이벤트 너무 고맙고. 아, 저는 일단 쌀, 사탕의 혈육도 좋지만 쌀숭이 왈츠로 할게요. 사탕의 혈육이, 사탕의 혈육을 해버리면 너무, 너무, 너무 달달해질 것 같아서. 그리고, 어, <laughs> 야. 맞아, 너무 달달하면 이빨 썩어요.
되어버린 실전 부부서.